안녕하세요. 코인버니입니다. 유튜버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제 소개를 좀 드리자면은 3년차 코인러고요. 2020년도 때 비트코인이 1억 간다는 얘기를 듣고 알트코인들을 많이 매수했습니다. 매수한 후 알트코인이 지금 현재는 60%, 70% 지금 물려있는 상태고, 지금 많이 제 자금이 묶여 있어서 힘든 상태입니다. 다행히 팔진 않았고요. 물려있는 상태인데, 그 물려있는 원금을 제가 회복을 하고, 그리고 원금을 뛰어넘어서 이 코인판에서 수익을 내서 돈가방을 챙겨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저만 돈가방을 챙겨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그리고 같이 수익 챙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